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시장이론을 시작할 차례입니다. 시장이론은 크게 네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먼저 완전경쟁시장, 독점시장, 과점시장, 독점적 경쟁시장입니다. 사실 원래 이 제가 강의를 처음 시작할 때 일 강에서 목차를 보여드리기를 십 강에는 완전경쟁시장과 독점시장, 그리고 독점적 경쟁시장 이렇게 세 시장을 한 번에 강의하려고 했는데 평소보다 소요시간이 세 배는 길어지고 그리고 분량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어, 시간별을 이렇게 하나씩 나누기로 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강의 진도는 언제든 조금씩 수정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감안해 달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오늘은 일단 먼저 완전경쟁 시장부터 배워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시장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되어 있고요. 오른쪽을 보시면 먼저 시장 이론을 배울 때는 이렇게 해당 시장의 특징부터 먼저 배워볼 텐데요. 시장을 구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인 세 가지를 먼저 파악해 보자면 기업의 수, 각 시장마다 기업이 존재하는 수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시장 참여자의 수를 먼저 생각해보고 그리고 해당 시장에서 판매되는 상품, 그런 상품들이 서로 동질적인지 혹은 차별적인지, 또 시장의 진입과 퇴거가 자유로운지 완전하게 이동이 가능한지에 대해 알아봐야 합니다. 이것을 제외하고도 뭐 정보가 완전한지, 비가격 경쟁이 이루어지는지, 시장이 효율적인지 등 시장마다 각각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 지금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만 알아보았습니다. 완전경쟁 시장입니다. 경쟁시장은 상당히 많은 공급자와 수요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 시장의 가격을 함부로 정하지 못하는 형태의 시장이라고 볼 수 있죠. 또한 완전경쟁 시장에서의 상품은 모두 동질적입니다. 상품의 퀄리티가 모두 같기 때문에 어느 상품이 특색이 있거나 차별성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기업이 이제 시장으로의 진입과 퇴거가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진입 장벽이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 시장에서 초과 이윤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 이윤을 쫓아 새로운 기업들이 쉽게 들어올 수 있고 손실이 발생한다면 기업들이 알아서 퇴거하는 그런 형태의 자유로운 시장이라는 것이죠. 또 마지막으로 완전한 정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급자와 수요자는 가격이라는 기능으로 인해 초과 공급도 초과 수요도 발생하지 않는 아주 효율적이고 이상적인 형태의 시장 형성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완전경쟁 시장은 언제 생산을 이어나가고 또 언제 조업을 중단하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 지금 기업이 기업의 수입이 팔십, 그리고 직원에게 주는 임금이 칠십, 그리고 임대료로 고정되어 있는 비용이 백이라고 했을 때 직원에게 주는 비용은 총 가변 비용이고요. 그리고 임대료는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총 고정 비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두 값을 더하게 되면 당연히 총 비용이 되겠죠. 이렇게 이 기업은 단기에 생산을 중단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어나가야 할까요? 총 수입은 팔십이고 총 비용은 백칠십입니다. 여기서 잘 생각해 보시면 수입이 팔십이고 비용이 백칠십이기 때문에 손실은 칠십, 즉 칠십이라는 마이너스 칠십이라는 손실이 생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생산을 중단해야 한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도 있지만 완전경쟁 시장에서의 단기 의사결정은 이와 반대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우선 여기서 보면 임대료가 백으로 고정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 생산을 안 하게 되면 이 임대료만 나가게 되겠죠. 왜냐하면 임대료는 생산을 그만둔다고 해서 임대료가 안 나가는 게 아니라 임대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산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이 고정된 백이라는 비용은 계속해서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기업은 마이너스 칠십이라는 손해만 보면 되는데 기업이 생산을 중단하게 된다면 손실은 마이너스 백이 되기 때문에 차라리 손실이 덜한 생산을 이어나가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장기, 장기에서는 이제 임대계약이 갱신이 가능하니까 임대료가 고정비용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장기에도 손실을 본다면 그때는 이제 생산을 중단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고정비용은 전부 아까의 임대료처럼 매몰 비용이라고 가정을 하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고정비용은 우리가 전부 매몰 비용이다 라고 가정하고 이제 분석을 해야 어, 처음 배울 때는 더 쉽고 이해하기 쉽게 배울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물론 고정비용은 백 퍼센트 매몰 비용이 아니라 매몰 비용과 비매몰 비용을 동시에 포함하지만 여기서는 일단 분석의 편의를 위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고정비용은 전부 매몰 비용이라고 가정하고 진행하겠습니다. 결론을 보자면 우선 아까 우리는 이윤을 계산할 때 티알은 팔십, 그리고 티씨는 티브이씨와 티브이씨 칠십과 그리고 고정비용이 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기업은 이 총수입인 티알이 총 가변 비용인 티브이씨보다 크다면 티브이씨보다 티알이 크다면 생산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총수입은 이제 팔십이고 총비용은 백칠십이지만 총 가변 비용이 칠십, 칠십이므로 총수입인 팔십이, 팔십보다 작죠. 이때 단기에는 조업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 생산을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게 아니라 만약 티알보다 티브이씨가 큰 경우를 보겠습니다. 만약 이게 칠십이 아니라 구십이라고 했을 때 생산을 그만두게 되면 생산을 그만두게 되면 이제 손실은 총 고정 비용인 백만큼 발생하게 되지만 만약 생산을 이어나가게 된다면 마이너스 백구십이기 때문에 이때는 생산을 이어나가게 된다면 손해는 마이너스 백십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생산을 안 하게 되는, 안 하게 되면 총 고정 비용인 백만큼만 손실을 얻게 되는데 티브이씨가 티알보다 큰 경우에는 이렇게 큰 경우에는 총 비용이 아까보다 더 커지고 그때는 이제 생산을 더 이어나가게 된다면 생산을 그만두게 되는 경우보다 손실이 더 커지기 때문에 티브이씨가 티알보다 큰 경우에는 차라리 단기라도 조업을 중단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결론입니다. 만약 여기서 티알과 그리고 티브이씨를 Q로 나누게 된다면 이것은 에이알과 그리고 에이브이씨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때 에이알은 가격 P와 동일하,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서 단기의 조업을 계속 이어나가야 할 조건을 본다면 아까 전에 티알이 티브이씨보다 큰 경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Q를 나눈 것과 Q를 나눠도 결국 값은 도, 동일하게 되기 때문에 결론을 말씀드리면 가격 P는 에이브이씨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것은 이제 단기에도 기업이 손실을 보더라도 조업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 생산을 이어나간다는 그런 조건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장기에는 가변 비용과 고정 비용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티알이 티씨보다 커야 하고 장기에는 티알이 티브이씨가 아니라 티씨보다 커야 하고 이것을 Q로 나누게 되면 P는 에이씨보다 크거나 같다. 위에는 그냥 크다인데 밑에는 크, 크거나 같다죠. 사실 이게 P와 가격과 에이브이씨가 같아도 결국 조업을 이어나간다는 것입니다. 최소한 같아야만 한다. 그렇지 않으면 기업은 시장에서 이탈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단기에 기업이 조업을 이어나가기 위한 조건은 가격 P는 평균 가변 비용 에이브이씨보다 크거나 같다. 장기에 이탈하지 않을 조건은 가격 P는 평균 비용 에이씨보다 크거나 같다. 이 두 개가 중요한 결론이 되게 되겠죠. 이 두 부분은 꼭 숙지하셔야 합니다. 시험 문제에서도 상당히 자주 나오거든요. 혹시 우리가 비용 이론을 공부할 때 단기 평균 비용 곡선과 장기 평균 비용 곡선을 기억하실 겁니다. 완전 경쟁 시장에 들어오면서 다시 꺼내봐야 하는데요. 비용 이론에서 배웠던 만큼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은 그런 것보다 비용 곡선이 완전 경쟁 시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 초점을 두고 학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때까지 왼쪽 그래프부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오른쪽 그래프를 봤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오른쪽의 시장 전체의 수요와 공급부터 먼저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완전 경쟁 시장의 주요한 특징인데요. 완전 경쟁 시장에서의 수요자와 공급자는 무수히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수요자나 공급자도 가격을 개인이 정하진 못합니다. 시장에서 주어진 가격을 정해진 가격을 주어진 대로 받아들인다고 하여 가격 수용자라고 합니다. 시장에서 이렇게 수요와 공급이 만나게 되어 가격이 정해지고 이것을 왼쪽에 개별 기업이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즉 이때 개, 개별 기업은 수평의 수요 곡선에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요 곡선이 수평이기 때문에 가격과 평균 수입과 그리고 한계 수입이 모두 일치하고요. 그래서 한계 비용 곡선이 이렇게 그려져 있다면 기업은 이윤 극대화 조건인 엠알과 엠씨가 만나는 이 점에서 이렇게 생산량을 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기업은 에이씨 곡선의 위치에 따라서 초과 이윤을 얻을 수도 있고 정상 이윤을 얻을 수도 있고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정상 이윤이라는 것은 초과 이윤이 영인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만약 기업의 평균 비용 곡선이 여기에 있다면 현재 가격보다 생산량 한 단위, 한 단위당 비용이 더 높기 때문에 손실을 겪고, 그리고 이 점에 평균 비용이 존재한다면 이때는 정상 이윤을, 그리고 평균 비용 곡선이 이렇게 가격보다 낮은 점에 낮은 수준에 위치한다면 이 개별 기업은 이윤을 얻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지금 엠알과 엠씨가 만나는 점이 바로 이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균 비용만큼 이 부분이 바로 이윤이 되는 것이죠. 그럼 단기의 공급 곡선 형태는 어떤 모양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공급 곡선의 정의를 기억하십니까? 공급 곡선은 어떠한 가격에서 공급자가 그 가격이라면 이만큼 생산을 하겠다라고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급 곡선이 이렇게 있다면 만약 이 가격에서 공급자는 이만큼의 생산을 하겠다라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럼 단기에서의 형태를 먼저 설명해 보자면 이곳에 에이씨 곡선을 그릴 수 있고, 그리고 이 부분에 에이브이씨 곡선이 있다면 그 곡선들의 최저점을 지나가는 이렇게 엠씨 곡선이 있고요. 만약 가격이 에이브이씨보다 높은 점에서 엠씨와 만난다면 이 기업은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있고 에이씨보다 낮은 점이라면 손실이 발생하고 있겠죠. 하지만 손실이라고 해서 반드시 조업을 중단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까 단기에서의 조업 중단점은 가격 P가 에이브이씨보다 낮아야 생산을 중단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만약 가격이 이 점이라면 여기 이 점에서 조업 중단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격보다 만약 낮다면, 이 가격보다 낮다면 이렇게 생산이 아예 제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공급 곡선을 그려보면 여기까지는 제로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에이브이씨 위로는 생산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하는 이 곡선이 바로 공급 곡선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때 생산량을 큐 제로라고 했을 때 만약 여기가 큐 제로가 되고 수직선으로 하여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을, 이 부분은 사실 없는 점이죠. 여기서부터 시작하여 이렇게 올라가는 이 부분을 완전경쟁시장의 단기 공급 곡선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장기 공급 곡선 학습이 조금 어려울 텐데요. 그 전에 완전경쟁시장의 장기 균형부터 간단하게 보고 가겠습니다. 아까 완전경쟁시장의 단기 균형은 기업의 에이씨 곡선의 위치에 따라 달라진다고 말씀드렸지만 장기에서는 완전경쟁시장의 개별 기업이 항상 정상이윤, 즉 영의 초과 이윤을 얻기 때문에 가격과 에이씨 곡선의 최저점이 항상 일치하게 됩니다. 즉 시장이 이렇게 수요와 공급이 만나서 가격이 이렇게 정해지고, 여기서 기업은 항상 이게 장기 평균 비용 곡선이 되고 최저점을 지나서 장기 한계 비용, 그리고 단기 한계 비용, 그리고 가격 P. 이렇게 맞춰진 균형에서 정상 이윤만, 이윤만을 얻으며 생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장기 균형의 매우 중요한 특징인데요. 따라서 완전 경쟁 시장의 장기 균형에서는 바로 이런 공식이 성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특징으로 인해 장기 균형에서는 항상 초과 이윤이 제로가 되는 것입니다. 기업들의 진입과 이탈이 자유롭기 때문에 항상 정상 이윤만을 얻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 경쟁 시장의 장기 공급 곡선은 단기 공급 곡선처럼 간단하게 얻어지는 것이 아닌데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장기에 기업의 수가 일정한 게 아니라 이윤이 생기면 기업들이 들어오고 손실이 발생하면 떠나는 것처럼 진입과 이탈이 아주 자유로운 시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장기 공급 곡선이 딱 정해진 게 아니에요. 먼저 비용 불변 산업에서의 경우입니다. 여기서는 비용 불변 산업입니다. 기업이 비용에 있어 벼, 비용이 변화가 없기 때문에 에이씨 곡선과 엠씨 곡선의 위치는 변동이 없습니다. 만약 이게 에이씨 곡선이고 이게 엠씨 곡선이라고 했을 때 에이씨 곡선과 엠씨 곡선의 위치는 변동이 없기 때문에 원래의 장기 균형인 P와 접하는 점이 최저점이 되겠고 그 점을 엠씨 곡선이 뚫고 올라가는 형태가 되죠. 자, 여기서 만약 이 시장에서의 수요가 증가하여 여기까지 수요가 증가했다고 하여 수, 수요 곡선이 이렇게 우측으로 이동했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시장 가격은 이렇게 피원으로 상승하게 되, 되겠죠. 왜냐하면 균형점은 여기에서 새롭게 형성된 것이니까요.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는 지금 피원이라는 가격에서 여기서 엠씨와 만나는 점이기 때문에 이만큼 초과 이윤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걸 보고 다른 신규 기업들은 초과 이윤을 얻기 위해서 이러한 가격 신호로 인해 초과 이윤을 얻기 위해 새로운 기업들이 자유롭게 진입을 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기업이 증가, 기업의 증가로 인해 그것이 공급의 증가로 이어져 공급 곡선은 우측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이동하냐면 바로 이 점까지 이렇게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점에서 신규 기업들은 계속 이윤만을 보고 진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초과 이윤이 영이 되는 이 가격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업이 진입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기존의 균형점이었던 이 A점과 그리고 새로운 균형점인 B점 이렇게 이렇게 이어서 이것을 이런 수평의 형태를 이제 비용 불변 산업에서의 장기 공급 곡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비용이 체증하는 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보시면 아까의 수요 공급 곡선과 모양이 다르다고 해서 이게 또 비용 체증 산업의 특징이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더 쉽게 그릴 수 있어야 수월하게 설명이 가능해서 이렇게 그린 것이고요. 아까처럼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를 봐야 하는데 우선 아까처럼 이렇게 기존의 비용이 개별 기업의 비용 곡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수요가 아까처럼 증가하는 경우를 보자면 이렇게 수요가 증가하여 수요 곡선이 이동하였을 때 이때도 초과 이윤이 발생하여 신규 기업들이 진입을 하게 되겠죠. 하지만 이번에는 개별 기업의 생산 증가 그리고 새로운 기업이 진입을 하게 됨으로써 일부 요소의 가격이 오르게 된다면 이때는 비용 증가로 이어져 비용 곡선이 에이씨 다시 그리고 엠씨 다시 이렇게 비용이 상승하는 거죠. 이런 경우에 동시에 기업이 진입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나갈 것이기 때문에 기업은 정상 이윤을 얻을 때까지, 그러니까 새로운 최저점이 에이씨 최저점이 가격이 피원이 되는 부분까지 계속해서 기업이 진입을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공급 곡선이 가격이 피원이 되는 부분까지 피원이 되는 수준까지 이동을 하게 될 것이고, 결과적으로 장기 공급 곡선은 기존의 이게 점이 잘못 이어졌는데 만약 이 점이었다고 만, 기존에 만나는 균형점이 여기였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여기서 기존의 균형점과 그리고 새로운 균형점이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이 이제 비용 체증 산업의 장기 공급 곡선이겠죠. 이것은 전부 완전 경쟁 시장에서의 장기 공급 곡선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용 체감 산업에서의 장기 공급 곡선입니다. 마찬가지로 수요가 증가했을 때를 봐야 하는데 우선 아까처럼 개별 기업의 비용이 주어져 있어야겠죠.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수요가 이렇게 증가했을 때 이번에도 기업은 피투라는 가격에서 이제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신규 기업이 계속해서 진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신규 기업의 증가와 동시에 일부 요소의 가격이 하락하게 된다면 그런 경우에는 비용이 하락을 하게 될 것이고, 그때는 만약 이 부분까지 하락을 하게 된다면 이 부분까지 하락하게 되고 동시에 기업은 계속 진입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피 제로가 새로운 비용 곡선의 최저점을, 최저점으로 형성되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기업이 정상이윤, 즉 초과 이윤이 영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진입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피 제로의 수준까지 신규 기업이 계속해서 진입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기존의 시장 균형점과 새로운 균형점을 이어서 장기 공급 곡선을 그리게 된다면 이렇게 우하향하는 형태의 장기 공급 곡선이 그려지게 되겠죠. 단기 공급 곡선과는 다르게 완전 경쟁 시장에서의 장기 공급 곡선은 이렇게 비용의, 비용이 체감하느냐, 체증하느냐, 혹은 불변이느냐에 따라서 세 가지 형태의 장기 공급 곡선을 그릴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장기 공, 장기 시장에서의, 장기에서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껏 완전 경쟁 시장에 대해 배워봤는데, 이런 완전 경쟁 시장에서의 이론은 어떤 평가를 받을까요? 사실 경제학에서 설명하는 시장 모형 중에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시장 이론이 바로 완전 경쟁 시장입니다. 가격의 신호라는 기능이 완벽하게 움직이고, 그러므로 시장에서의 항상 남거나 모자람이 없이 자원이 항상 효율적으로 배분되게끔 작동하는 시장이죠. 가격과 한계 비용이 항상 일치하는 수준에서 생산량이 결정되고, 이는 곧 평균 비용의 최저점의, 최저점에서의 이 점에서 생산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최적시설 규모가 최적시설 규모에서 생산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사회적 잉여, 잉여를 배울 때 사회적 잉여가 극대화되는 경우를 학습했잖아요. 그때는 수요와 공급이 만나게 되는 점, 그때 가정했던 시장도 사실 완전 경쟁 시장입니다. 이 완전 경쟁 시장이 왜 중요한가? 그것은 바로 이 시장의 형태가 바로 시장에서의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자원의 배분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 이 완전 경쟁 시장에서의 배분에서 얼마만큼 동떨어져 있는가를 보면 사회후생의 손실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적인 시장이라고 해서 그런 시장은 말 그대로 이상적인 것이죠. 즉, 그것은 현실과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단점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 이 아래는 완전경쟁시장의 단점을 몇 가지 표현해, 표현해 본 것입니다. 아무래도 좀 완전, 완벽한 시장을 추구하다 보니 가정의 비현실성이 문제가 되기도 하고요. 현실에서 백 퍼센트 일치하는 시장을, 시장의 형태를 찾기도 사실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완전경쟁시장은 효율성을 추구하면 알맞지만 공평성에서는 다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공평성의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이루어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효율성과 공평성은 어, 엄연히 다른 맥락이니까요. 오늘은 시장의 중심이 되는 완전경쟁시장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사실 완전경쟁시장은 시장 이론에서뿐만 아니라 조세를 부과할 때 아니면 외부성이 발생할 때 등 다양한 충격에 대해 사회적 후생이 얼마나 손실되는지를 파악할 때도 가장 기본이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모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완전경쟁시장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독점시장에 대해 강의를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